아침 식사를 막 끝내고 바로 앉아서 일하시나요? 혹시 커피 한 잔 더 마시거나 운동부터 시작하진 않으셨나요? 잠깐만요. 아침 식사 후 1시간 안에 피해야 할 세 가지 행동만 잘 지켜도 소화가 훨씬 잘 되고 하루 종일 덜 피곤해질 수 있어요. 어떤 습관인지 함께 볼까요? 1번째, 식사 후 바로 눕거나 가만히 앉아있기. 밥 먹고 바로 눕거나 꼼짝 않고 앉아있으면 장운동이 느려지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역류성 증상이 생기기 쉬워요. 대신 5, 40분 가볍게 산책해보세요. 몸이 정말 고마워할 거예요. 2번째, 진한 커피 마시기. 아침 식사 직후 마시는 진한 커피는 위 점막을 자극해서 가슴 두근거림, 불안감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커피가 필요하다면 식후 3, 45분 후에 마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격한 운동. 식사하자마자 무거운 운동을 하면 피가 근육 쪽으로 몰리면서 소화기관에 혈액이 부족해지고 복통이나 메스꺼움이 생길 수 있어요. 운동은 최소 1시간 후에 하는 게 가장 안전해요. 이렇게 아침 식사 후 세 가지만 조심하면 속도 편하고 기분도 산뜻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요. 혹시 지금도 하고 있는 습관이 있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매일매일 건강하게 먹고 사는 팁 놓치지 않도록 채널 팔로우도 꼭 잊지 마세요. 모두를 위한 건강포올.